네, 피아슈입니다. 오늘은 네, 설치가 전혀 필요 없는 간단한 피씨 모바일 게임 하나 들고 왔는데요. 바로 두들 챔피언 아일랜드입니다. 구글은 특별한 날마다 로고를 꾸미는데 이 디자인만 바꿀 때도 있고 특수 기능을 넣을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오늘이죠. 오늘은 네, 도쿄올림픽 개막식 있는 날이죠. 이 도쿄올림픽을 기념해서 구글 두들에서 인디게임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이 무료거든요. 해봐야죠. 그래서 신나게 구글에 들어가 보면 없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모바일, 피씨 상관없이 국적을 바꾸면 됩니다. 처음으로 아무거나 검색을 합니다. 뭐 도쿄올림픽 개막식을 검색해 볼까요? 검색해 봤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는 설정, 모바일도 똑같아요. 검색 환경 설정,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지역을 바꿔주면 됩니다. 현재 지역에서 이제 다른 걸로 바꿔주면 되는데 지역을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다른 국가로 바꿔줍니다. 이게 어느 국가는 되고 어느 국가는 안 돼서 일단 되는 국가는 일본이죠. 일본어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로고가 바뀝니다. 다시 들어가 보면 바뀌었죠? 여기서 클릭하면 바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는 나중에 이어서 하시고, 아무튼 즐게 하시고 저는 퍼펙트 클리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